오늘의 하루를 마무리하며 잠자리에 들기 전 우리는 기도하기 전에 마음을 비워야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이 시간에 집중해 보십시오. 감사는 일이 잘 풀려서 드리는 기분 좋은 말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었던 은혜를 인정하는 신앙의 표현입니다. 그것이 때로는 고단한 하루였더라도 여전히 숨을 쉬고 마음을 주님께 올릴 수 있는 이 밤이 주어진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첫걸음이 언제나 감사임을 알려줍니다. 감사를 모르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마치 빈손으로 축제에 가는 것과 같습니다. 감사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여는 열쇠입니다. 오늘 하루에 어떤 일이 있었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감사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불평과 원망을 먼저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지고 하루 종일 쌓였던 피로가 몸과 마음을 짓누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감사라는 단어는 너무 멀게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구절은 감사를 느낌이 아니라 결단임을 말해줍니다. 감정이 허락하지 않아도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이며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영적 훈련입니다. 오늘 당신은 살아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고 하루를 견뎌냈습니다. 때론 지쳤고 실망했으며 어떤 순간은 참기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을 지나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이 이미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했다는 증거입니다. 누군가는 지금 이 시간을 맞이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이 밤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는 충분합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매일 만나를 공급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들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오늘도 기적을 받고 있었지만 그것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럴지 모릅니다. 일상에 숨어있는 기적을 평범이라 부르며 감사할 이유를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감사의 기도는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제사입니다. 우리가 입술로 드리는 찬양과 감사는 하나님께 올려지는 향기로운 제사입니다. 이 제사는 기분이 좋을 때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무너지는 날에도 드릴 수 있는 가장 깊은 신앙의 표현입니다. 잠들기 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주님, 오늘 하루도 무사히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뜻대로 되지 않은 일도 있었지만 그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많은 순간에도 주님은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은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은혜로 바꾸고 내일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께 고침받은 나병 환자 열 명 가운데 단 한 명만이 돌아와 감사를 드렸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짧은 말씀 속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감사하는 자의 믿음을 보셨고 그 믿음을 통해 구원이 임하였습니다. 단순히 병이 나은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세워졌습니다. 감사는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고 현재의 마음을 정돈하게 하며 미래에 대한 믿음을 심어주는 능력입니다. 불안한 내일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일은 오늘의 감사를 놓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이 밤은 또 다른 시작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의 감사를 받으시고 내일의 은혜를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언제나 감사하는 자의 고백 위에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이 밤 조용히 주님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밤을 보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하시고 우리 함께 매일 기도로 나아가요.